얼쑤 좋다. 얼씨야. 얼씨야. 좋다. 얼씨야.
아이고 허리야.
왜 날몸인가?
안 나도 왜 날 몸이세.
언덕을 내려나 지덕을 내려나.
언덕도 지덕도 내고자 하지.
그 난지 모양을 말해봅소.
난지 뭐냐?
어이,
난지 본양 난지 본양 전라도 막막골 사저이네마 복타갈지 복못타고 명타갈지 명타더니만 한 손엔 부채에 들고 또 한 손엔 지팽이 짚고.
어이, 살았다.
아유 지가요 허리만 영감탱이 잃고 <laughs> 영감 찾으러 다니는 할멈이에요.
아, 그 영감의 마모색과 소모색을 말해봅소.
안마모색은 말새끼고 소모색은 소새끼지.
인물그리를 말해보란 말이야.
아유 우리 영감 생김새.
그렇지.
우리 영감 참 잘 생겨 자꾸라졌지.
얼씨구.
난간이만 오목는 삼동코에 이놈의 영감이 술만 반잔 먹었는지 얼굴이 불그시리 해가지고 아유 온율 땡볕에도 개가죽 간도 면치 못하는 그런 영감이세요.
에이, 에이. 아, 그 영감 저 등너머로 갔었네.
아니요대로 우리 영감 봤어요? 네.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잘생겼어. 우리 영감 못생겼어. 아니 없는데 어떡하면 찾을 거.
그 이별하나 한마디 해봅소.
없어 없어. 아니 그러지 않아도 영감하고 이별을 해서 서러운 중에 아니 이별가를 하면 꼭 찾을까?
에이, 꼭 찾지.
아니 찾는다면 내가 하지.
에이,
이별이다 이별이다 전송춤이 낙화 이별
잘한다.
방송 한정머리 영노양제 이별 다설다 해도 우리 영감 이별통 솔소
더 잘한다.
이별 결자 내 신양 반은 날과 평생 원수로구나.
아이고, 잘한다.
중간 박수. 아유, 어예, 알아서 이렇게 다 쳐주시네, 중간 박수를. 아유, 아유, 이별가를 해도 못 찾겠습네.
아, 그러면 그 보고지고 타령이나 한마디 해보소.
아이고, 어머니나. 아유, 여러분, 내 인물이고 보니까 아, 희롱인가 봐요. 아니, 그럼 보고지고 타령을 하면 우리 영감을 꼭 찾겠습나?
꼭 찾지.
아, 찾는다는데 허지.
얼씨구.
보고지고 보고지고 우리 영감 보고지고 어둠침침 야산경 불연듯이 보고지고 해티한 왕가몸에 깃발같이 보고지고 구연지수 빛나게 햇빛같이 보고지고.
잘한다.
아이고, 그게 훈련이 잘 됐네요. <laughs> 아이고, 보고지고 타령을 해도 영감을 못 찾겠습네.
그 한번 불러봅소.
참, 또 보고지고 하랬다, 이별가 하랬다, 또 불러보랬다. 불러봐요?
응.
아이, 부르래니.
<laughs>
아야야야야야야, 어여여여여여여여, 어여여여여여여여여.
아니, 누가 강아지를 부르랬나?
아니, 나는 부르라니까, 아니, 강아지 새끼 부르라는 줄 알았지. 아니, 사람도 불러요? 사람도 불러요?
한번 찾아보란 말이야.
아이, 아이, 찾아보라고.
그렇지.
이거야 뭐 당최 부르랬다 찾으랬다가. 아유, 그나저나 우리 영감이 어디로 갔나? 제일 못생긴 게 아니라 제일 잘생겼는데. 아이고, 영감!
아유, 그, 뭐 짧아 못 쓰겠네.
아니, 영감 찾는데도 고아가 있었나?
어, 고아가 있지.
아, 그럼 어찌 찾으란 말이야?
영상 도돌이를 한번 불러봅소.
영감!
누가 날 찾나 벌기 누구라 날 찾아 날 찾으리가 없건만 어 누구라 날 찾나 술 잘 먹는 장자방이가 술을 못 차고 날 찾나 날 찾으리가 없건만 어 누구라 날 찾나 춤 잘 추는 밭두렁이가 춤을 추자고 날 찾나 날 찾으리가 없건만 어 누구라 날 찾나 수양산 새끼숙개가 재미 보자고 날 찾나 날 찾으리가 없건만 어 누구라 날 찾나.
좋다. 얼씨구. 잘한다. 에이. 좋다. 어이. 좋다. 또 잘한다.
영감
아이고! 만나보세요!
만나보세.
아유,
무슨 냄새가 나나 왜 이렇게 구역질을 하고.
아유, 이게 뭐야?
아니 영감 체했어?
아유, 뭐야?
여러분 우리 영감 체했나봐요.
아유,
체했나봐. 아니 우리 영감 체했나봐. 소금 좀 있어요? 소금.
아유, 그냥,
에? 가스명수 주래.
아유,
아이고 그러나 저러나 좀 영감 나 좀 보고 안 꾸려.
그래, 아유, 아유, 그러나 저러나, 아유, 이런 지역할 생각나.
좀 저리로 가.
아이, 그러나 저러나, 아이, 이래, 집에 돌아면은 고양이들이 많을 터인데, 그 웬일이요?
뭐가야 영감아.
헤이헤이, 저년이 무슨 일을 저질렀나 보구나. 이 야단을 하는가 보니.
아니 영감, 그 집을 나가시려면 낭구 양식이나 잔뜩 장만해놓고 나갈 것이지.
어.
그렇지.
그게 뭐요?
아니, 낭구 양식을 장만해주면 거기서 더 어떻게 장만해주란 말이요?
얼씨구.
쌀이 잔뜩 대 가우세 낭구가 잔뜩 뭇판이나 되는데 거기서 장만해주면 더 어떻게 장만해주란 말이요?
에이.
아니 영감, 우리 집에 쌀은 있으나 낭구가 없어서 아이 우리 아들 마댕이 보고 저기 저 뒷동산에 가서 낭구를 해오라고 했더니 아 이놈이 낭구를 어찌 많이 해줬든지 간에 솔방을 잔뜩 개판을 따가지고 산 아래로 내려와 지게 아래서 쉬면서 잠을 자다가
에이.
어,
깜짝 놀래 일어나매 아 지게 작심을 발길로 차는 바람에 낭구찜이 면상에 떨어져 코가 터져 죽었음네.
어, 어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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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, 여보, 할머.
에에에에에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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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아이고, 이, 에이, 징그라, 이런. 에이, 명 짧아 죽는 사람은 달 수 있나? 그러나 저러나, 아, 찔리대기도 안 보이니 이건 또 웬일이요? 아, 이 처년이 또 무슨 일을 저질렀나 보구나. 이 야단을 하는 걸 보니.
아니 영감, 애미내려는 것은 열대여섯 살만 먹으면 시집을 보낼 것이지
예.
얼씨구.
자가 올해 열아홉 살이 아니겠습나.
에이.
아 뒷집에 총각놈이 하나 있지 않겠습나.
아이고, 벌써 그랬어? 아,
아 그놈이 매일같이 우리 집에 댕기며 아 내 딸 찔리대기를 눈독을 들이더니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춘방을 뿌려뜨려 죽였음네.
얼씨구.
아이고,
에에에에에에에에
아이고, 아유, 여보, 할멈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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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이고, 이런, 에이, 아이, 들어.
코딱지.
에이, 우리가 자식되지 않는 것일세. 명 짧아 죽은 것을 할멈도 할 수 있나? 자네 나이나 내 나이나 칠순이 넘어. 아, 이제는 하볼 게 뭐 있나? 그런 구순이나 됐어?
요새는 구순도 괜찮아.
에이, 이제는 하볼 게 뭐 있어? 그러나 내가 오다가 용산상계 집에서 술 한잔 사 먹으러 들어갔다가 거 주인 마누라가 하도 얌전하여 나하고 한 세상 보내자고 하였더니 그 마누라 역시 허락을 하여 집으로 데려올 작정인데 할멈의 의향이 어떨지 알 수 없어.
얼씨구.
의논을 하고 데려올 작정인데.
아니 여러분, 이거 바람 폈다는 얘기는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는구만요.
에이, 예, 예.
색시 하나 봐도 때 술집에 갔다가 아 의향은 무슨 의향에 빵지 내려와 없어.
아이, 그러면 강짜는 안 하겠습니다.
내 나이 칠순에 강짜는 무슨 강짜요. 빵지 내려와 없어.
아이고, 내가 그럼 데리고 온세. 아이고.
방이나 깨끗이 치워.
어, 방이라도 깨끗이 치우고 있어.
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에이, 마누라, 가세. <laughs> 아이고, 에이, 그 마누라, 그 집안에 할멈 하나 있다는 것은 아무 염려하지 말고 집으로 가세요. 고까짓 단박에 쫓아버리면 그만이지. 집으로 가세요. <laughs> 에이, 여보 마누라, 저기 저 시퍼렇게 큰 아저씨, 이 큰 어머니랍시는 할머니니 인사를 욕짓거라. 여보 할머, 인사 받았어.
야, 이 죽일려나. 너는 철을 배울 때 삐꾸령으로 배웠느냐?
아이, 저녁이 눈이 울룩해서 절할 때는 못 보고 돌아설 때만 봤구나. 이런.
야, 이 죽일 놈의 첨지야, 벌써부터 나를 괄세하느냐?
벌써밖에 싫으면 먼저 썩 나가거라.
못하니 못하니 나의 괄세를 못하니 군자 숙녀 버리는 법 칠거지야 없으더니 버리지를 못하는데 너는 날 모르느냐, 행실이 흐르느냐, 원어가 불손드냐, 어느 무엇이 그르느냐.
아이고, 듣기 싫다. 저기 썩 나가거라.
오냐? 내가 나간다 나가. 그러나 우리 오라버니께서 큰 충선을 부리는데 내가 오늘 정기공연이라 지름 대야 가야 돼.
어. 어?
지름에 나가지고 가야겠다.
멀던지 말던지.
몰래야 돌아라 탈탈 돌아라 시험하니 알려는 내막가구나.
아이, 아이, 되기 싫다. 저기 썩 갖고 나가거라.
야, 이 죽일 놈의 첨지야, 물레는 왜 침모느냐?
아니, 듣기 싫어. 듣기 싫고.
오냐? 그래, 내 나가주마 나가줘. 그러나 이 세간살이가 다 내가 시집 올 때 해가지고 세간살이니 세간이나 몽땅 나누다고.
어. 아이고, 오냐? 나눠주마, 나눠줘. 용장 봉장 궤도지 악의 놈의 반바지 족별 같은 요강대야 이곳은 모두 다 너가 지고 한 다리 절급 이지지슨 소나무 송가는 너가 거라.
반바지는 여기죠. 요강대야, 여기 여기.
아이, 긴 병풍자리 병풍 이건다. 아이, 아이, 이런 우리 그 정말 주고 너는 저 대문 뒤에서 개박동 귀떨어지는 사발 오줌 대발 다 깨진 가가 이쪽에 나가 피로 쳐먹어라.
야, 이 죽일 놈의 첨지야. 아니, 그거 가지고 나가서 내가 어디 가서 피로 먹으란 말이냐? 오냐? 그래, 내 나갈 테니 노잣돈, 노잣돈이나 듬뿍 따고.
노잣돈? 뭐라? 노잣돈?
노잣돈.
노잣돈 없어. 저 썩 나가거라.
아니, 노잣돈도 없어?
없어.
아, 다 천연 때문에 그러지.
아니, 아니 내 용산사, 아니, 아니 이런 내 용산사 지금 해가지고 그러냐?
노잣돈도 나는 실소, 세간도 나는 실소, 나는 간다. 너희들이 잘 살아라.
아유.